친구들 안녕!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물감과 롤러를 사용해서 우리 동네 사거리의 풍경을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첫 번째로 도화지를 준비해주세요. 꼭 흰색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두 번째로 물감과 롤러, 팔레트를 준비해주세요. 세 번째로 우리 동네에서 볼 수 있는 여러 건물의 스티커나 혹은 가위로 자른 종이를 준비해주세요. 활동 방법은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이렇게 팔레트에 물감을 짜고 롤러를 굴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굴려준 다음에 자, 흰 도화지에 한번 굴려보겠습니다. 슝. 또 이렇게도 해볼까요? 슝. 이렇게 굴려주고 자기가 원하는 가게를 혹은 집, 학교, 병원 여러 가지 기관의 스티커를 붙여주면 돼요. 선생님은 꽃을 좋아하기 때문에 꽃가게 사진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꽃가게 그림이지요. 예쁜 꽃을 파는 꽃가게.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연두색 물감을 준비했어요. 이렇게 굴려서 자, 장난감 기차가 띠띠 떠나간다. 과자와 사탕을 싣고서 하는 것처럼. 우와, 선생님, 이건 마치 칙칙폭폭 기찻길 같아요. 이렇게 롤러를 굴려주세요. 짠! 이렇게 하고 이번에는 우리 우체국을 한번 붙여볼까요? 우리에게 편지와 택배를 배달해주는 우체국을 붙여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이번에는 선생님이 노란색 물감을 준비했어요. 노란색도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죠? 자, 우리 동네 이름은 노란동인데 아주 아주 좋아요. 정말 좋아요. 커다란 내 거리엔 뭐든지 다 있어요. 뭐든지 다 있지요. 이번에는 짜잔! 학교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학교도 있고 우체국 있고 꽃집도 있어요. 우리 동네 이름은 노란동인데 아주 아주 좋아요. 정말 좋아요. 자, 이렇게 학교가 있는 노란색 거리도 성공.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만든 한 장 한 장의 소중한 작품을 이제 하나의 벽면에 한번 모아볼 거예요. 그러면 아주 아주 멋진 협동 작품이 된답니다. 선생님이랑 우리 친구들이 함께 했던 작품을 한번 보러 가볼까요? 자, 우리가 만든 협동 작품이 어디 어디 있을까? 우와, 여기 있다. 우리 동네 사거리. 친구하고 나하고 같이 만든 우리 동네 사거리 완성! 친구들, 롤러페인팅 재밌었나요? 오늘은 롤러와 물감을 가지고 선생님과 함께 우리 동네 사거리를 꾸며봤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활동으로 또 만나요. 안녕!